예, 이게 장식장이 메이커인데 이 동그란 것이 지금 한쪽에 파손됐습니다. 그래서 업체에 전화를 해서 보내줬으면 합니다 했더니 이게 왔어요. 근데 왔는데 설계가 변경이 되어 있는가 이 구멍하고 맞지가 않습니다. 이거하고. 그래서 이것을 좀 구멍을 확장을 해서 이거 다 끼워야 할 것 같습니다. 메이커를 쓴다는 이점은 이렇게 조금 부속이 고장이 난다든가 분실되면은 모델명을 또 알고 그러면은 구입해서 교체할 수가 있겠죠. 이게 그런 면에 메리트가 있는 것인데 한번 신청을 했더니 조금은 다릅니다. 그래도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잘 어울리면 좋겠네요. 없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서 지금 해보려고 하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하는데 지금 안 맞습니다. 이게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. 8mm입니다. 8mm. 8mm. 이거 볼까요? 0.77 나오네. 0.032 부족하네. 8mm짜리 하면 될 것 같은데. 8mm라 딱 8mm. 자, 좀 억지 끼움 같기도 한데 8mm를 한번 뚫어봐서 구멍을 내 가지고 이거와 결부를 시켜서 들어가면 8mm로 하고, 적으면 여기 8.2로 할까 합니다. 8mm.
들어갈 거야. 오케이. 들어갔습니다.
どっから来やんだ。女性を助けろ。死なずな、後ろは引き受けた。そろそろ切り飽きたしな。こっちは譲るぜ。蛇の呼吸、三の型。飛び落ち。おい、ハンスター使っても勝ちがねえぜ。降参して死ねよ。風の呼吸。症状写真だ。やれやれ。そんなに取ってる。涙。